네, 총 3장입니다. 자동. 3년번, 10번, 11, 12, 3년번. 네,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하겠습니다. 7번도 이렇게 칸떼기로 있고요. <clears throat> 10번도 이렇게 <clears throat> 7번, 10번, 12, 7번, 10번, 12, 12번 또, 예, 이게 또 <clears throat> 네, 다음 자, 총 3장입니다. 네, 총 3장. 네, 잘 보시고 당번들 잘 골라가시기 바랍니다. 네, 당번들 잘 골라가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보니까 1끝이 이렇게 1, 22 써버리고 10번이 대각선 보이죠? 10번 대각. 예. 그리고 33번도 여기 대각했죠. 33 대각. 그 다음에 5, 3, 총 3장입니다, 여러분들. 2, 3, 2, 4, 3, 5네요. 총 3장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. 여기 보니까 이게 0끝 10번, 20번 이렇게 위아래로 써 있죠. 예. 10번, 20번도 있고 15번이 또 칸떼기로 했다. 그 다음에 1, 2, 3, 6, 5, 5, 6, 7 또 이렇게 써버리네요. 그럼 여기 15번이 또 칸떼기고, 15번이 칸떼기고, 저기가, 잠깐. 2636, 262, 네, 여기 뽀뽀했죠. 262 뽀뽀했고요. 죄송합니다. 262 뽀뽀했고, 402 대각. 네, 좋은 잘 쉬시고, 네, 당분 잘 생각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